여러분, 오늘은 럭셔리 브랜드의 대명사 루이비통의 역사와 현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된 루이비통은 단순한 여행 가방 브랜드에서 시작해 현재는 패션, 가죽 제품, 액세서리, 시계, 보석, 향수 등 다양한 분야에서 럭셔리 제품을 선보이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루이비통의 역사는 창립자 루이비통의 삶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천팔백이십일 년 프랑스 앙슈에 지방에서 태어나 십육 세에 파리로 이주하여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여행 가방 제작 기술을 익혔습니다. 당시 여행은 귀족과 부유층의 전유물이었고 그들은 짐을 안전하고 품격 있게 운반할 수 있는 가방을 원했습니다. 루이비통은 이러한 수요에 맞춰 튼튼하고 실용적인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의 가방을 제작하며 명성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루이비통은 파리의 새로운 중심지였던 뤼브데 카푸신 거리에 첫 번째 매장을 열었습니다. 이 매장에서 선보인 루이비통의 트렁크는 기존의 둥근 형태와 달리 평평한 덮개 디자인을 적용하여 겹겹이 쌓아 보관하기 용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획기적인 발상이었고 곧 루이비통은 여행 가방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루이비통은 끊임없이 혁신을 추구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는 모노그램 캔버스를 선보였는데 이는 루이비통의 이니셜 엘브이와 꽃, 별 모양을 조합한 패턴으로 위조 방지 기능까지 더해져 브랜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모노그램 캔버스는 루이비통을 대표하는 디자인 중 하나가 되었고 현재까지도 다양한 제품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 루이비통은 자동차 여행 시대에 맞춰 여행 가방의 디자인을 개선하고 다양한 크기와 기능을 갖춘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또한 유명 인사들을 위한 맞춤 제작을 통해 브랜드의 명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루이비통은 일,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도 굳건히 자리를 지키며 고급 여행 가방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루이비통은 마크 제이콥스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영입하며 패션 분야로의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마크 제이콥스는 루이비통의 전통적인 디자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루이비통을 패션 브랜드로 변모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의류, 핸드백, 액세서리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였고 루이비통은 명실상부한 럭셔리 패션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 루이비통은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의 핵심 브랜드로서 전 세계 오백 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며 럭셔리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은 전통적인 장인 정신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디자인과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제품을 제작합니다. 또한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의 이미지를 더욱 젊고 트렌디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은 단순한 브랜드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가치와 문화를 창조하는 기업입니다. 백칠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루이비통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며 럭셔리 브랜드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루이비통이 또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